이제 8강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현대삼호의 박병훈 선수가 청사빠를 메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선수 역시 처음으로 민속대회 8강에 진출했습니다. 입단 1년차 9개월 만에 허리 부상 때문에 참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네.
이어서 태안군청의 이한신 선수입니다. 올해 나이 35살 노장입니다. 8명의 선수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선수.
꾸준히 8강에 들어오는 선수죠.
지난 2008년 안동대회 때 2위에 오른 것, 준우승한 것이 가장 좋은 성적. 지난해 참 우연치 않게요. 4번 8강에 들었는데 4번 모두 4품 5위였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8강까지는 진출을 했는데 준결승 4강까지는 한 번도 진출을 못했습니다.
네. 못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8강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청사빠의 현대삼호의 박병훈, 홍사빠의 태안군청의 이한신 선수입니다.
아마 근래 스포츠 중에서 정말 남녀노소 나이를 초월하는 스포츠가 바로 우리 씨름이 아닌가 생각이 되거든요.
네, 입추의 여지없이 이곳 충주문화체육센터 관중 여러분들로 꽉 들어차 있습니다.
네. 야구장에 가보면은 20대, 30대, 40대가 많은 반면에 우리 씨름만큼은 정말 어르신에서부터 우리 어린아이까지 또 현대사모죠.
아이들까지. 네, 자, 박병훈 선수입니다.
올해 나이 25살이고요. 1m 84에 110kg입니다. 주특기는 배지기고요.
태안군청의 이한신 선수입니다.
올해 나이 35살, 1m 85cm 105kg이고요. 주특기는 변칙 기술입니다.
네,
2012년 보훈대회 한라급 이품을 차지한 기록이 기록이죠.
3위죠. 네.
네.
그 전에 2008년도에 안동대회 때는 준우승을 한 바가 있습니다. 자, 8강전 마지막 경기 3판 2선승 첫째 판입니다. 자, 이한신, 홍사빠, 박병훈, 청사빠입니다.
지금까지 3명의 이제 준결승전이 가려졌고요.
첫째 판 두 선수의 나이 차이가 10살 차이입니다. 잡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아, 저돌적 탱크처럼 말이죠. 밀어치기. 박병훈, 이한신 선수가 떨어지면서 좀 충격이 있었나요? 허리 쪽에 좀, 네. 뭔가 갑자기 이 근육이 놀라운 말이죠. 자, 네.
네, 지금 어깨 뒤쪽에
네, 지금 계속해서 밀어치기 저돌적으로 마무리.
자, 지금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컨디션인 것 같죠?
네, 표정에서 나타나죠.
네, 일단 이 상황에서 약간 충격이 왔던 것 같은데, 네, 목 뒤쪽이에요.
네, 크게 떨어졌는데요. 목 뒤쪽.
원래 부상이 있어서 지금 이제 테이핑을 하고 나왔는데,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그냥 넘어가는 게 지금 보면은 힘을 전혀 못 쓰는, 자, 목 뒤쪽이네요.
네.
탱크처럼 불도저처럼 밀어치기 공격 성공시켰던 박병훈. 자, 뒤에 보십시오. 지금 등 쪽에 테이핑을 많이 하고 나왔지 않습니까? 이한신 선수가. 역시 그 등 쪽에 어깨 쪽에 좋지 않다는 얘기예요.
네.
네, 이 선수들이 이 동계 훈련 과정에서도 부상이 많고요. 또 예선을 치르면서도 부상을 많이 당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일단 뭐 훈련하는 과정에서 요즘 많은 이제 부상을 입게 되는데, 선수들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일단 부상과의 전쟁도 상당히 필요해요.
네.
네, 부상이 없어야만이 자, 선수 생명도 연장을 하게 되고 좋은 성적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네. 좋은 선수도 이 부상 때문에 치명타를 받는 경우가 허다하지 않습니까?
네.
자기 관리가 참 그만큼 힘들어요. 뜻하지 않게, 부상이라는 건 또 뜻하지 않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뭐 많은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고 싶은 선수들이 어디 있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일단 부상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오히려 더 많은 훈련을 해서 근력이라든지 이런 근이라든지 강화를 할 필요가 반드시 있습니다.
어디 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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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양이 많을수록 그만큼 부상의 그 가능성도 좀 떨어지게 되겠죠.
떨어지게 되죠.
네. 자, 1대0 청사빠의 현대3호의 박병훈이 앞서갑니다. 박병훈은 25살, 홍사빠의 이한신은 35살입니다. 체력면에서 아무래도 불리하겠죠, 이한신이. 둘째 판. 자, 다시 한번 뽑아 올립니다. 배지기, 배지기! 박병훈! 둘째 판은 배지기로 마무리하면서 4강에 처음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박병훈.
처음으로 8강에 진출을 했고요.
네.
거기에다 지금 이제 4강까지 올라가는 그 현대 3호의 박병훈 선수입니다.
가볍게 선배 이한신을 꺾고, 네, 배지기 완벽하게 성공시킵니다. 이한신이 힘을 써볼 기회가 없었습니다.
상당히 이제 이한신 선수는 부상에서 자유롭지가 않는 것이 지금 현재 그렇게 느껴져요.
네. 네, 완벽하게 돌아가죠, 배지기.
네.
박병훈이 마지막으로 4강에 합류합니다. 김호수 감독, 황규현 코치. 자, 2014.